Lesson five. 자, 본문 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문 봅시다. 자, Lesson five, The Team Behind the Team. 자, 우리가 아, behind라는 전치사는 뭐뭐 뒤에 라는 거죠. 팀 뒤에 또 팀이다. 자, 그래서 본문의 제목은 Hidden People in Sports. Hidden. Hidden은 hide 동사의 피피형이죠. 감추어진 사람들. 네, 스포츠에서 감추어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in sports, 스포츠에서 only the players get a trophy or medal. 오로지 오로지 선수들은 선수들 선수들만 아, 트로피와 아, 메달을 에, 소유한다, 얻는다 이 말이죠. 예. 그러나 but는 등위 접속사로서 앞뒤의 내용이 서로 상반되어 있을 때 사용하는 거죠. 아, they, they는 누굴 가리켜요? They 앞에 나온 선수들이죠. 선수들은 don't win on their way. 자, 그래서 숙어가 나왔네요. On their way. 어떤 뜻이에요? On their way는 어, by themselves라는 거죠. 예, by 그죠? 선수들에 의해서, 선수들 혼자의 힘으로, 또 선수들 혼자서 예, 이긴 건 아니다. 음, 그러니까 어, 선수들만 선수들만 트로피와 메달을 갖는다. 그렇지만 그 선수들이 예, 자신들만의 힘으로 예, win, 이긴 것은 아니다. 이런 의미죠. 자, there are people. 그래서 there are, there is, there are 다음에는 예, 복수명사가 나오죠. 예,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자, 관계대명사 who가 나왔는데 뒤에 동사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 관계대명사는 예, 주어로 쓰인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렇죠? 자, 돕는 사람들, 뭘 더? 선수들을 돕는 사람들이 있다. 자, 그죠? 자, these가 암시한 these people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네, 선수들을 돕는 그 사람들. 이 사람들은 often, 자주 아, hidden, 감추어져 있다. 숨겨져 있다. 그리고 아, and도 마찬가지로 등위 접속사예요. 그죠? 그래서 이 don't와 don't는 주어가 어디 있습니까? 예, these people이 마찬가지로 똑같으니까 생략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주 숨겨져 있고 그리고 don't get attention. Attention은 어떤 뜻이에요? 예, 주목. 예, 주목을 받지 못한다. 그죠?
자, 그러나, 그러나, 예, 그러나도 예, 앞뒤가 서로 상반된 의미 접속사죠. 그러나 they, they 누굴 가리켜요? 예, 숨겨져 있는, 예, 그리고 어떻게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 그들은 자, 여기 as, as가 나왔습니다. as, as는 예, 동등 비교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동등 비교를 해서 as, as 안에는 이렇게 형용사나 형용사나 또 부사의 뭐예요? 원급이 원급이었죠. 여기다가 비교급 쓰면 큰일 납니다. 틀린 문장이에요. 그래서 아, 그들은 선수들만큼 그만큼 그렇게 중요하다 이 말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here are some example. 그리고 여기에 몇 가지 예가 소개되어져 있다. 그래서 그 감추어진 숨겨진 조력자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이제 앞으로 전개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넘어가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아, Pacers in marathon. 자, 마라톤에서의 pace, pacer. 자, pace는 어떤 의미예요? pacer는 자, pace 단어가 있죠. 예, pace. 예, 보조. 예, 또는 명사로 또는 동사로 보조를 맞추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pacer는 보조를 맞추는 사람들을 가리키겠죠. 마라톤에서 보조를 맞추는 사람들. 자, 어떤 내용인지 봅시다. 자, pacer들은 run, 뜁니다. 누구랑 같이 뛰냐면 다른 선수들, 다른 선수들과 runners, 마라톤 선수들과 함께 뜁니다. 그리고 아, 이 lead는 주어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가 주어 같은 주어죠. 등위 접속사 같은 게 생략된 것 뿐이에요. 예, pacer들은 선, 다른 선수들과 같이 뛰고 또 그 pacer들은 lead, 인도합니다. 가이드합니다. lead, 선도한다는 거죠. 그들을. 그들이 누구예요? runner, 다른 선, 다른 예, 경주자들을 리드한다. In a marathon. 그죠? 마라톤에서. 자, 그 다음에 pacers are experienced runners. 이제 훈련된 경험이 많은 그런 러너다. 그죠? 예. 그리고 아, their job. 그 pacer들의 일은 뭐냐? 일은 to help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 to help는 is의 뭐로? 보어로 쓰인 거예요. 예, 명사적인 용법이죠. to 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그들의 일은 다음과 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다른 선수들을 예, 다른 선수들이 다른 선수들이 manage하는 것, 자신들이 경기를 더 잘 manage, manage하는 것을 돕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help는 준사역 동사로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 원형을 썼어요. 이렇게 help 때문에 그들의 일은 다른 선수들이 자신들이 경기를 더 잘 manage하는 것을, 조정하고 관리하는 것을 돕는 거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there can be several pacers in a race. 자, 그 다음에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 아, can이 조동사가 들어가니까 다음에 비동사에 원형이 들어가 있죠. 있을 수 있다. 뭐가? 에, several 여러 가지 에, pacer들이 하나의 경기에 레이스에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several이면 여러 개 이런 뜻이에요. 그죠? 자, 이제 다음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이요. Each pacer runs. 각각의 each가 붙으면, 영어에서 each가 아, 명사 앞에 붙어 있으면 이거는 뭐예요? 예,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동사에 이렇게 s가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pacer들은 보조 맞추는 사람은 예, 뛴다. 뛴다. 여기 스피드 나와 있죠? 스피드 at라는 전치사를 썼어요. 다른 스피드로, 다른 스피드로 뛴다 이 말이죠. 그리고 and 등위 접속사, 그 다음에 동사 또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주어가 같다는 거죠. pacer로. 네, 각각의 pacer들은 다른 그런 스피드로 뛰고 그리고 경기를 마친다. 자, 어떻게? In different time. 다른 시간대에 경기를 마친다. 끝낸다 이 말이죠. 자, pacer들은 일반적으로 이 usually는 보통 이제 어, 빈도부사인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빈도부사는 조동사나 예, 비동사 뒤에 뒤에 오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일반 동사에서는 앞에 오는 거죠. 그죠? 이게 우리가 예, 빈도부사, 예, sometimes, never, 어, 뭐 이런 빈도부사가 있죠. 예, 이런 빈도부사들은 usually, 예, always 이런 빈도부사들은 쓰는 위치가, 사용하는 위치가 이렇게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알아두시고, 아, pacer들은 보통 예, 깃발을 가지고 있다 혹은 풍선을 가지고 있다 이 얘기죠. 근데 문장이 끝나지 않고 연결돼 있어요. 그 showing 아, their finish time까지 이렇게. 이거는 어때요? 분사죠. 분사. 이렇게 분사는 에, 단독으로 쓰이면 에, 단독으로 쓰이면 명사가 표어지면 이렇게 아, 문장이 길어질 때 이 아, 분사가 우리가 어, 동사인데 형용사형으로 쓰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명사를 꾸며줄 때 단독으로 오면 명사 앞에 오지만 이렇게 긴 에, 목적어나 보어가 위치할 때는 에, 그 명사의 뒤에 와서 뒤에 와서 이제 꾸며주게 돼 있어요. 후치로. 그러니까 뭐냐면 그들이 finish time, 그 finish time을 알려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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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깃발이나 풍선을 보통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showing 빈, 아, 분사라는 걸 알아두시고 동명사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runners can choose. 그 다음에 어, 뛰는 마라톤 선수들은 선수들은 에, 선택할 수 있다. 한 사람의 pacer를 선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분사가 나오죠. 아, 이건 분사가 아니라 아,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서라는 에, 숙어 표현이에요. 자, 뭐뭐에 따라서 예, 그들의 예, 목표 finish time, 예, 목표 예, finish time에 목표하는 그 시간대에 따라서 이런 말이죠. 따라서 아, pacer를 한 사람의 pacer를 에, 선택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우리 보통 이 for example도 독해 문제에서 이 for example이 들어가는 위치로 알맞은 것은 해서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if가 나와요. 접속사 if가. 자, 한 아, 선수가 wants to finish. 여기 to, want 다음에 to finish는 이게 어때요? 명사적인 용법이죠. 다음과 같은 것을 원한다 이 말이에요. 경기를 끝내고자 원한다면, 그죠? 그래서 조건을 나타내고 있어요. 조건. 예, in four hour, 네 시간대로 경기를 끝마치기를 원한다면, 예, 그 선수는, 마라토너는 예, 따른다, 뒤따른다. 누굴 따르면 아, four hour pace, 네 시간대의 그런 보조를 맞추는 사람을 뒤따를 것이다. 이런 말이겠죠. 예. 자, 다시 한번요. 여기 보면 어, if라는 조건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있어요. 한 사람의 러너가 아, 자신이 아, 네 시간대의 경기를 끝마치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to부정사 명사적인 용법, 그 아, 러너는 러너는 네 시간대의 그런 보조 맞추는 사람, 예, 그 사람을 뒤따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Since, since 다음에 또 이렇게 아, 절이 왔으니까 이게 또 접속사네요. 이유를 나타내는 뭐뭐 아, 봅시다. Since 의미를 The pacer keeps track of the time. 자, 그 pacer가 보조를 맞춘 사람은 그 시간을 아, 아, keep track of는 뭐뭐를 아, 확인하다, 알고 있다 이 말이죠. 시간대를 파악하고 있는, 아, 파악하기 때문에 이런 의미죠. Pacer가 보조를 맞추는 사람이 시간을 전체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coughs> 때문에 아, the runner 선수는 can achieve, achieve는 <coughs> 어떤 의미죠? 이루어내다, 성취하다 이런 말이죠. 성취할 수가 있다. 자신의 그의 혹은 그녀의 아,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이 말이죠. 뭐에 대한? Finishing the marathon. 아, 마라톤을 끝내는 마라톤을 끝내는 것에 대한 아, 목표를 성취할 수가 있다. 어때요? 그리고 in a particular time 뭐예요? 특별한 시간대, 특별한 시간대 더욱 쉽게, 더욱 쉽게 어떤 특정한 시간대에 마라톤을 끝내는 자신의 목표. 여기서 아, finishing은 이거는 아, 뭐예요? 분사예요, 형용사예요? of의 전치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죠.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이건 다, 당연히 분사가 아니라 뭐예요? 동명사예요. 동명사. 그죠? 예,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가 아니라. 그래서 앞에서는 분사가 나왔고 이번에는 동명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 더욱 쉽게 특정한 시간대에 마라톤을 끝내는 것에 대한 에, 자신의 어, 목표를 성취할 수, achieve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achieve 할 수 있다. 자, in short, 간단히 말해서, 간단히 말해서 pacer들은 보조를 맞추는 사람은 뛴다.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they 누구죠? 보조를 맞추는 사람들은 아, don't run to win. 이기기 위해서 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기기 위해서 뛰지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They, they는 뭘 가리켜요? Pacer들이죠. Pacer들은 뛰는데 누굴 위해서 뛰느냐? For others. 그렇죠. 다른 선수들을 위해서 뛴다 이 말이죠. 자, 여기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 Hidden people 중에서 첫 번째 얘기로 어, Pacer가 나왔습니다. 마라톤에서의 아, 선수들과 같이 뛰어주면서 선수들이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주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대, 목표한 시간대를 이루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뛰는 또 다른 hidden people인 pacer들에 대한 언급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중간중간에 분사와 동명사, 또 전치사, 또 연결어구, 또 조건 접속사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고 또 빈도부사에 대한 언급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요소 요소에 잘 확인하면서 예, 첫 번째 예, 본문 어, 우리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잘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